저희 GIT는 이천십일 년에 설립된 회사로 부산 본사와 대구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로 생산하고 있는 품목은 배터리 부품과 구동 모터 부품 등 전기 자동차에 들어가는 다양한 부품들입니다. GIT는 배터리 케이스, 모터 커버 등을 생산하여 국내는 물론 유럽 등의 해외 업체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과감한 초기 투자와 경험 많은 임직원들의 우수한 기술력으로 전기 자동차 부품 시장에서 독자적인 영역을 확보하여 업계를 대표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꾸준한 개발과 안정적인 품질을 바탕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점점 발전하는 국내외 전기자동차 부품 시장을 공략하고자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와 긴 역사를 지닌 세계적인 전기전자기업인 지멘스와 협력하게 되었습니다.
GIT는 지멘스 CNC 시스템을 새롭게 적용하여 기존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며 생산적인 가공 라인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GIT와 지멘스는 협력을 통하여 작년 제품 생산성을 오 퍼센트 높일 수 있었고 공장 가동의 안정성 또한 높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사용했던 CNC 시스템보다 조작이 더 쉽고 편리하여 빠르게 생산 공정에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GIT는 타 업체 컨트롤러에서 지멘스 컨트롤러로 전환함으로써 현재 사용 중인 일본식 프로그램을 쉽게 converting할 수 있는 지멘스 기능을 생산 공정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일본식 컨트롤러에서 기능적으로 제한적이었던 공구 마모 관리, 생산성 관리, 사용자 편의 기능을 추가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